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가 많이 와 주시는데 이렇게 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태풍이 이제 오고 있다고 하죠. 근데도 이렇게 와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 자연이라는 거 정말 위대하고, 인간은 자연에서 와서 자연에서 살다가 자연으로 돌아가죠. 그러니까 자연이 전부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신하고 부처님은 좀 같은 거 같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같으면서 달라요. 신은 인간이 아닙니다. 근데 부처님은 인간이에요. 근데 불교를 볼 때 크게 나누면 소승불교, 대승불교, 이게 편의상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했으니까. 소승불교에서의 그 지도자는 부처님이라 하는데 인간이 부처님이에요. 근데 대승불교에서 신앙하고 있는 부처님은 인간이 아닌 부처님입니다. 근데 아까 부처님은 인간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부처 불자를 한자로 보면 인간이면서 인간이 아닌 것이 부처라는 겁니다. 결국 부처는 신과 같은 동격인데 신은 인간이 아닌 오로지 신이고 우주 자체고, 부처는 인간이면서 인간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더 와닿을 수 있는 거죠. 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면서 인간이 아닌 부처의 가르침을 보고 듣고 배우면서 그러면 인간이 아닌 신이 되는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는 것을 대승불교에서 배우는 겁니다. 아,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아무도 몰라요. 근데 많은 성인들이, 많은 수행자들이 어, 깊은 상념에 들어가서, 깊은 삼매에 들어가서 우주와 하나가 되니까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인간은 죽으면 부처가 된다는 거예요. 왜 부처가 되겠습니까? 인간이 죽으면 생각이 없어져요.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부처가 되는 겁니다. 부처는 생각이 있으면서 생각을 초월하고 아무런 움직임이 있으면, 움직임이 있으면서 움직임이 없거든요. 구애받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죽으면 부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미타경에 보면은 인간은 죽으면 극락정토로 갑니다. 아무런 걱정할 게 없어요. 죽으면. 근데 우리는 죽을, 죽는 거에 대해서 미리 걱정을 할 뿐이죠. 죽은 다음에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죽을까, 예, 죽기 전에 어떻게 될까 하는 것에 대한 걱정일 뿐이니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경전을 배워야 됩니다. 어느 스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이라 하는 것은 하늘보다 더 높고 땅보다 더 깊다 했어요. 하늘이 끝이 어디 있고 땅이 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하늘을 뚫고 땅을 뚫고 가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 했어요. 인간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재미없는 세상에 재미있게 사는 게 바로 부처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재미있게 살아요? 온갖 근심, 걱정, 보이지 않는 불안, 그렇기 때문에 점바지한테 가고, 그렇기 때문에 늘 뭐예요? 불안하면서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항상 뭐예요? 망상에 시달려 살고 있잖아요. 근데 불교에서는 인간의 마음이 가장 잘하는 게 뭐냐면 몽상, 망상, 상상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마음은 마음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을 잘 활용해서 자기가 희열을 느끼라는 거죠. 근데 희열을 느끼는커녕 근심 걱정이 더 많아지잖아요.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연이라고 하는 거 잘 보십시오. 자연이라는 거는 정말 위대합니다. 지금 태풍이 오고 있어요. 인간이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인간이 가장 위대하고 하지만 자연을 이길 수 없습니다. 또 인간은 죽어요. 그리고 자연에 어떻게 감당을 하겠습니까? 자연에 대해서 미리 자기가 그걸 이용해 가지고 편하게 살아갈 수 있지만은 자연에 대해서 지금 오는 태풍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자연을 이용해서 후덥지근하면 에어컨을 만들어서 틀고, 추우면 또 히터를 만들어서 틀고, 또 비가 오면 우산을 만들어서 막고, 또 집을 만들어서 비를 피하고 그러죠. 그 인간의 생각이, 인간의 지혜가 위대하다는 거예요. 어느 생물 시간에 여고생이 이런 답을 했습니다. 선생님 생물 시간에 질문했어요. 인간의 탄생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했어요. 질문을 줬죠.
근데 생물학적으로 보면은 뭐 크로마뇽이라든가 그렇게 말을 해야지 답인데 아마 선생님은 그걸 바라실 겁니다. 근데 이 여고생은 크리스찬이에요. 답을 뭐라 했겠습니까? 인간은 신이 만들었습니다. 한 거예요. 틀렸을까요? 틀렸을까요? 맞습니다. 그 학생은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기독교에 심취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인간은 신이 만들었다는 말에 대해서 자기는 믿고 있단 말이죠. 그 정답이에요. 그래서 선생은 곤란했죠. 야, 이거를 맞다고 해야 되나 틀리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다고 그런 내용을 제가 책에서 읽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잘 보십시오. 자연은 생주이멸, 생, 아, 성주괴공, 그 변합니다. 생겼다가 잠시 머물렀다가 없어집니다. 인간도 생로병사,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갑니다. 고향으로. 근데 우리는 이 늙고 병들고 죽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해요. 늙는 거 싫죠. 그러니까 젊음을 바랍니다. 병드는 거 싫죠. 그러니까 건강하길 바랍니다. 죽기 싫죠. 그러니까 장수하길 바랍니다. 근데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고 있잖아요. 우리는 늙으면 늙은 거에 대해서 늙는 거에 맞게 행복하게 살아가면 돼요. 병에 걸리면 병에 걸리는 거에 맞게 자기가 살아가면 됩니다. 병에 안 걸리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 죽으면 아, 잘 살고 간다 하고 빠이빠이 하고 죽으면 됩니다. 미리 걱정할 필요 없어요. 아니, 준비는 해야 되겠죠. 왜? 늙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병등에 대해서 우리가 병에 조금 걸리지 않게 해서 운동을 하거나 음식 조절하거나 그러면 됩니다. 인간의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병드는 거, 늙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clears throat> 병드는 것에 대해서 병에 걸리면 병상에 맞게 약을 먹으면 되고 치료를 하면 됩니다. 배 아프면 배탈약을 먹고 머리 아프면 두통약을 먹고 여러 가지 약을 먹으면 돼요. 근데 정신병이 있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신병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오직 한 사람이에요. 부처님. 성인들 정신병이 없습니다. 왜 정신병이 없겠어요? 자연 그대로, 인간의 마음을 자연 그대로 자연에 맞게 자연을 스승 삼아서 살아가니까, 욕심이 있대 욕심을 조절하고 살아가니까 정신병이 없는 거예요. 오직 인간 중생만이 정신병이 있는데 무슨 정신병이 있어요? 질투 정신병, 과욕 정신병, 이렇게 하고 싶다 자기 마음대로의 정신병, 억지병, 자기 멋대로의 병.
젊어지고 싶다 병, 병들고 싶지 않다 병, 수없이 많은 병이 있습니다. 그죠? 그걸 자기가 정신병을 앓고 있는데 정신병인지 모르고 있어요. 그것도 정신병입니다. 정신병인지 모르고 있는 병, 정신병. 그렇죠? 그리고 정신병을 어떻게 낫겠어요? 성인의 가르침에 의해서 나으면 돼요. 어떻게? 이 세상은 자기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일어난 사건은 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우리 마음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작용, 몽상, 망상, 상상이라고 하는 그런 신통력을 가지고 자기가 마음을 바꾸는 겁니다. 구애받지 않는 거예요. 남편이 바람핍니다. 아이고 참, 어떤 여자를, 한 여자를 즐겁게 해서 고맙다. 내가 뭔가 좀 부족했나 보구나. 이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해져. 근데 나를 두고 딴 여자하고 자기가 미운 원인이 남편에게 보였는데 자기가 자기를 볼 때 밉다는 생각을 안 하니까 그것도 정신병인 거예요. 근데 남편이 바람 펴주는 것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현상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보는 거예요. 왜 남편이 나에게 멀리 갔을까? 내가 어디가 부족했을까? 내가 남편을 멀리한 그 원인이 나에게 있지 않을까? 있습니다. 말, 생각. 말이 가장 사람 무서워요. 말 딱 하는 거 보면 저 사람이 승질 나 있다, 안 했다, 불만을 갖고 있다, 감산하고 있다는 것이 말에 나옵니다. 아무리 꾸미고 얘기해도 나옵니다. 희한합니다, 그거는. 왜? 감정은 말 컨트롤 못해요. 감정을 배제하면 말이 컨트롤 되는데 이 감정이 욕심이거든요. 자기 욕심대로 안 되니까 감정이 이렇게 울고 있고 화를 내고 있습니다. 이게 감정이에요. 자기가 느끼는 생각이란 말입니다. 감정은. 이 감정에서 이성이 나오는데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전을 배워서 경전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은 정신병이 낫습니다. 자기 생각해 보세요. 자기의 어떤 면이 정신병이 있을까요? 저는 보여요. 보살님도 저를 보죠. 그죠? 저하고 대화하다 보면 스님 옛날하고 다릅니다. 옛날에는 좀 여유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이렇게 초조하고 안달거리는 것 같습니다. 정신병이에요. 뭐 때문에? 욕심 때문에.
과거는 괜찮았는데 지금은 안 좋으니까 비교 분별해서 아, 못하니까 더 잘 되고 싶다 하는 정신병이에요. 지금은 지금의 상태에 맞게 아, 이것이 바로 태풍이 오는 순간이구나, 아, 가뭄이 오는 순간이구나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럼 지나갑니다. 태풍은 반드시. 그죠? 그 태풍을 맞이해서 자신의 어떤 안 좋은 현상을 맞이해서 그래, 이것도 받자. 그리고 내가 뭐에 대해서 감사가 부족했는가 생각을 해보자. 몽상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는, 상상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아, 그래, 내가 이래서 그랬구나. 아, 이런 생각이 부족해서 이거를 가르쳐 주려고 이런 현상을 주셨구나 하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약을 먹죠. 약도 그 양이 있습니다. 한 알 먹어야 되는데 두 알 먹으면 부작용이 생겨요. 심지어 수면제도 많이 먹으면 극약이 됩니다. 불교 가르침, 아무리 좋은 가르침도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 이게 극약 처방이 돼버려요. 머리가 돕니다. 불교 가르침 아주 좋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머리만 생각해서 실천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머리가 돌아요. 저처럼 머리가 가분수됩니다. 머리가 있다만 해서 대갈박이 이만큼 커지는 거예요. 그럼 가분수돼요. 이렇게 역삼각처럼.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우리나라 불교 신도 중에. 그러니까 나, 늘 남에게 가르치고 교묘하게 얘기하고 그래요. 어? 교묘하게 사람을 갖다 못, 못 살게 굴리고. 그게 뭔데요? 약 복용, 양을 너무 많이 복용한 겁니다. 그래 결국은 뭐예요? 부작용이 생겨가지고 문제가 생기잖아요. 부작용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두드러기 난다거나 설사한다거나 아니면 머리가 아프다거나 그러죠. 부처님 가르침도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생겨요. 교만해지거나 말이 많아지거나 남을 가르치거나 거짓말하거나 이간질하거나. 불교는 지혜 가르침이에요. 물론 그 가르침 듣고 자기가 아 고맙다 하고 실천하면 약발이 받습니다. 약의 효용이 좋아요. 근데 머리만 아 그래 좋은 거야 한데 실천, 말로 실천 안 하고 행동으로 실천 안 하면 그거는 오히려 공부 안 하니만 못해요. 차라리 반야심경 이백구십 이백칠십 글자 그것만 달달달달 외우고 아 기분 좋다. 그리고 아까 오늘 보상 그랬잖아요. 여기 오니까 너무 기분 좋다. 집에서 나올 때는 비가 오니까 귀찮아서 가기 싫은데 그래도 왠지 가고 싶다. 귀찮아도 가자. 오니까 좋았다. 이게 바로 신앙이에요. 이게 신심이에요. 그런 마음의 공덕입니다.
왜 그랬어요? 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부처님의 어떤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죽으면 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죽으면 괜찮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신이 돼요. 부처가 돼요. 몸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법신불이를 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다시 그 윤회의 법칙에 의해서 태어나거든요. 그때가 문제예요. 그때가 내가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서 그거를 의지해가지고 내 몸을 받는 겁니다. 지금 자기가 몸을 받은 거는 전생에 자기가 살았던 흔적을 가지고 지금 살아 태어난 거예요. 자기 부모에 어울리는 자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전생을 보려면 자기 부모를 보면 알아요. 자기 남편을 보면 알아요. 근데 남편을 보고 아이 못난 거 하죠. 근데 그 남편의 모습이 자기 모습인 거예요. 보기 싫은 모습도 자기고 보기 좋은 모습도 자기입니다. 그렇게 봐야지만이 공부가 제대로 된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고자 할 때 뭐를 배워야 되는가? 결국 대승 경전에서는 구애받지 말라고 해요. 나타난 현상에 걸리지 말라. 그리고 머물지 말라 그래요. 늘 지나가니까 모든 거는. 왜? 이 우주는 시간 공간이에요. 시간이 변하니까 나의 인연도 변하고 나의 육체도 변하고 생활도 내 몸도 모든 게 변합니다. 변하지 않는 게 없어요. 그죠? 이 세상을 보세요. 주고받는 관계예요. 전부 상호의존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작은 벌레를 작은 새가 먹고, 작은 새를 큰 새가 먹고, 큰 새를 또 다른 또 맹금류가 먹고, 결국 그거를 다시 인간이 또 결국 뭐예요? 계속 상호의존 관계예요. 주고받는 관계란 말입니다. 그래서 생멸하는 이 세계가 변하는 세계거든요. 이거를 분명히 알면은 불생불멸이라는 진리를 압니다. 생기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는다는 이걸 알게 돼요. 왜? 걸리지 않으니까. 내가 손해를 보면은 아, 손해보는 날이구나. 이익을 보면 이익을 보는 날이구나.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는 많이 받는 사람이 있고 많이 못 받는 사람이 있어요. 많이 받는 사람은 말이 이쁩니다. 많이 못 받는 사람은 말이 이쁘지 않아요. 저는 말이 이쁘지 않으니까 많이 못 받잖아요. 스님이니까, 교육자니까 그 사람한테 이쁜 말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나의 직무를 유기하는 것 같아서 저는 어느 때 냉정하게 얘기하고 호되게 꾸짖기도 하고 또 쓰겁게 울리기도 하죠. 그 때문에 여러분이 나한테 뭘 안 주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거를 달갑게 생각합니다. 내 자신이 뭔가를 못 받는 생각하면 결국은 뭐예요? 인덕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인덕이. 인덕이 없는 사람은 못 받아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알 것 같아요. 그 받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바른 말 하는 겁니다. 그 안 하면 돼요. 그 안 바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이 받으려고 이쁜 말만 하려고, 이쁜 말. 자, 오늘 프린트 해둔 거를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예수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가난한 자는 행복하다. 그러나 풍부한 당신들은, 부자는 불행하다 했어요. 역설적이죠? 맞습니까? 가난한 사람은 행복해요. 부자는 불행하다는 겁니다. 이거를 증명해주는 얘기가 인도 민화에 있어요. 인도에 아흔아홉 마리 가진 부, 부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부자는 아흔아홉 마리 소를 가지고 있어 얼마나 부자예요. 근데 백 마리 채우려고 안달복달하는 거예요. 욕심을 내는 거죠. 백 마리 채우려고. 이 보니까 이웃 마을에 가난한 친구가 소 한 마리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뺏어오려고 허름한 복장을 하고 이웃 마을에 찾아가지고 친구에게 사기친 거죠, 말하면. 야, 이거 너는 참 행복하구나. 소도 있고, 어, 논도 이렇게 경작하고 있고 참 행복하구나. 나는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고 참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가는데 친구를 보니 참 부럽다 하니까 이 가난한 소 한 마리 가진 친구가, 그래 친구야, 자, 자네가 이렇게 가난하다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소 한 마리 줄게. 가져가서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라. 소 한 마리밖에 없는 그 소 한 마리를 친구에게 준 거예요. 아흔, 아홉 마리 가진 친구 부자에게. 이 부자 친구는 한 마리 사기쳐서 자기 친구에게 가지고 오면서 얼마나 행복했어요. 야, 이제 백 마리 채웠다. 야, 참 대단하다. 부자는 대개 보면 마음이 가난한 겁니다. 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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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는 욕망이 있으니까. 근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참 행복해요. 행복하죠? 근데 그 행복이 언제까지 가겠습니까? 아마 하루 이틀밖에 안 갈 겁니다. 백 마리 채웠죠? 백 마리 채우면 그 순간 부자의 욕망은 더 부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이에요. 인간의 욕심 비대해지는 사이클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순간 어떤 생각이 됐습니까? 백 마리 채웠으니까 이제는 목표 설정하겠죠. 야, 백오십 마리 이제 목표를 설정하자. 그때부터 마이너스 오십이 되는 거예요. 아홉, 아홉 마리 가진 부자가 마이너스 오십 마리 가난한 자로 전락, 전락했습니다. 근데 그 가난한 친구는 얼마나 부자입니까? 소 한 마리도 없어도 남에게 한 마리를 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진 부자예요. 물질적인 부자는 아니지만. 그럼 여기서 아흔, 아홉 마리를 가진 부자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마음의 신통력을 써가지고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 되겠죠? 옛날에 어느 장군이 태어날 때부터 장군이에요. 장군 집에 태어났습니다. 뭐 걱정 없죠. 근데 하루는 너무 맛이 없는 거야, 밥이. 그래가지고 스님에게, 아, 너무 요즘 밥맛이 없습니다. 먹어도 맛이 없습니다. 하니까, 그래요. 어떠십니까? 하니까, 아, 대사는, 스님께서는 어떻게 뭐 처방전이 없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죠. 있습니다. 저희 집에 오시면 제가 맛있는 걸 드릴 테니까 기대하고 오십시오 했어요. 초청을 했죠. 가니까 상만 놓여있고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좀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십시오. 큰 스님이니까 기다리다 기다리다 화가 난 거예요. 쪼르륵쪼르륵 배에서 소리가 나죠. 배고프다고. 그때 나타난 스님이 반찬을 가지고 왔어요. 밥 딸랑 한 그릇. 딸랑 뭐예요? 국 한 그릇. 딸랑 뭐예요? 반찬 하나 갖고 왔습니다. 진짜 맛있으면 드셔보십시오. 근데 장군은 너무 배가 고프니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시장의 반찬인 거예요. 자기가 지금 하는 거에 대해서 타성에 젖어버리면 감사라고 하는 행복이 없어져 버려요. 지금의 상태에 대해서 감사를 못 느끼면은 도망갑니다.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상태에 대해서 아, 이래, 이러니까 고맙구나. 아, 이 나이에서 이걸 느낄 수 있으니 고맙구나. 아, 이거라도 할 수 있으니 고맙구나. 그런 생각, 타성에 젖지 않는 생각을 가지면 행복이 그대로 뭐예요? 찾아오게 돼 있어요. 아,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이 순간에 있구나. 이 자리에 있구나. 나의 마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여기 있구나. 마지막, 힌두교 가르침입니다.
쭉 읽어보셨죠? 결국은 공이라는 가르침이 정답이에요. 잣대가 없어요. 자기가 마음 먹은 대로 행복은 오는 거예요. 마지막에 뭐로 되어 있어요? 마음이 변하면 태도가 변한다. 태도가 변하면 행동이 바뀐다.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변한다. 습관이 변하면 인격이 변한다. 인격이 변하면 운명이 변한다. 운명이 변하면 인생이 변한다. 마음 하나 바뀌면 인생이 변해요. 사주, 사주쟁이 가가지고 보면 뭐 할 거야, 그거. 그건 통계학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잘 보십시오. 내가 상대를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나, 어떤 성향인가, 어느 정도 수준인가 다 알아. 대충. 근데 사주쟁이는 그런 공부를 했기 때문에 더 많이 알아. 그리고 상대 보면 알아. 이 사람은 뭘 원하고 있고 어떻게 살아왔고 뭘 바라고 있고 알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얘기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건 참조할 뿐이면 되는 거예요. 그걸 의지해서 내가 마음을 어떻게 바꾸냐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걸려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해가지고 또 걸려들면은 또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아니 이렇게 멋진 우리 마음을 바꿔주는 최고의 종교 불교가 있는데 이거를 배워도 안 바뀌는 건 왜 그러겠어요? 지금보살 왜 안 바뀌어? 마음이 왜 안 바뀌어요? 부작용이래요, 부작용. 그지? 불교의 약을 너무 많이 먹었어. 여기만 찬 거야, 여기만. 가득 찬 거야, 머리만. 머리로 아는 게 있고, 마음으로 아는 게 있고, 몸으로 아는 게 있습니다. 마음으로 알고 몸으로 아는 거는 실천해서 생기는 거예요. 머리에서 감동이 와야 되거든. 근데 머리에 감동이 와도 마음으로까지 감동이 전달되지 않고 또 몸으로까지 전달되지 않으면 그건 약을 과용, 과다 복용한 겁니다. 너무 오버한 거예요. 그게 계속 뭐예요? 흘러버려요. 흘러버린다고. 오늘 아침에 뉴스를 잠시 보는데 요즘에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참 많이 성숙됐어, 우리나라 인간들도. 그렇지만 안 그런 사람도 많아요. 그 말이 있대요. 낮에는 반일운동, 저녁에는 아사히. 낮에는 야 진짜 일본의 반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하자, 말로만 낮에 하고, 저녁에는 뭐예요? 야 피곤하니까 맥주는 아사히 맥주가 최고야. 야 아사히 맥주야. 이런 거예요. 앞뒤가 다르다는 거예요. 불교 신도도 앞뒤가 너무 달라요. 앞뒤가 진실이 없는 거예요. 말만 이쁘게 하고 뭐예요? 마음속에서는 다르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 때문에 마음이 달라지지 않으니까 말과 행동, 습관. 마지막에 뭐예요? 자기 인생을 바꾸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리턴 포인트입니다. 터닝 포인트. 바꿔야 돼. 자기 살아온 거 조금씩. 왜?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온 게 마음에 안 들면 조금만 바꾸면 돼요. 매일같이 여유 있으면 기도하러 오시고 기도만 해도 됩니다. 그리고 뭐예요? 기도만 하면 저절로 기도의 힘이 자기 마음을 바꿉니다. 또 집에 갔는데 오기 싫어요. 그래도 억지로 게으르지 않고 오면은 바꿉니다. 자기가 마음을 먹고 바꿀라 했기 때문에. 근데 바뀌지 않는 경우는 뭐예요? 두 가지 있어요. 자기가 살아온 업, 자기가 살아온 생각, 행위가 있거든요. 근데 이 행위 업을 바꾸지 못하는 건 뭐예요? 자기 생각이, 원이, 하고자 하는 욕망이, 원력이 더 약한 거예요. 그 때문에 그때는 뭐예요? 야, 절에 가자 하는 거예요. 아니면 집에서 반야심경 일 편 독송하자. 아니, 하루에 오십 편 독송하자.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이것만 해도 됩니다. 맨날 절에 오지 않아도. 불교는요, 죽으면 부처가 되는데 부처님 뭐라 했겠습니까? 야, 죽어서 부처가 되면 뭐하니? 살아있을 때 부처가 되자. 결국 뭐야? 모든 것에 대해서 동요하지 말고 구애받지 말고, 야, 즐기면서 살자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 마음대로 안 될 때는 내 마음대로 안 되면서 즐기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또 있거든. 그죠? 그건 뭐야? 안 되면 대기하라가 아니라 안 되면 안 되는 것을 즐기는 게 바로 대승불교의 요지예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